현대차가 세계 차종에 대해서 미국 보조금 명단에서 제외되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월 1일 날 제가 공유드렸던 영상에 따르면 기아의 EV6 9, 아이오닉5 9, 그리고 제네시스의 GV70이 명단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가장 최근에 1월 14일 날 업데이트된 목록에 따르면 아이오닉 5랑 9 그리고 GV70은 목록에서 빠져 있고 여전히 EV6와 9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 되는데 기아의 EV6와 9은 포함되어 있는데 나머지 세 차종이 제외된 이유는 각각의 차종이 어떠한 부품을 썼는지, 부품마다 제조사가 어디인지, 원산지는 어디인지 이걸 알 수만 있다면 굉장히 빠르게 찾아낼 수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EV6와 9, 아이오닉5와 9 그리고 GV70이 각각의 부품들이 원산지가 어디고 누가 조달한 건지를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알 수 있는 거는 배터리를 어디서 썼냐 이것만 알 수 있어요. 근데 EV6랑 9이랑 아이오닉5, 9, 제네시스 GV70 얘네 다 SK온 거를 쓰거든요. 근데 SK온 내에서도 각각의 배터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광물을 조달하는 그 원산지가 다르다라고 했으면 얘네는 포함되고 얘네 3명은 포함되지 않았다라는 게 이해가 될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저도 EV6와 9은 포함되고 이 세 차종은 포함되지 않은 그런 이유들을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미국 환경부에서 제시하고 있는 적격 차량이 되기 위한 크레딧을 받기 위한 조건을 갖추기 위한 요구사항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조립을 북미에서 했냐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가 중요 광물 및 배터리의 구성 요소가 조달 요구사항을 충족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달 요구사항의 대표적인 게 FEOC에 명시가 되어 있는 중국, 북한, 러시아, 이란 이런 국가들이 생산하는 광물과 배터리 구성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가 아닌가, 포함되어 있다면 안 준다 이겁니다. 일단 현대차 측에서는 이 세 차종에 대해서 2분기부터는 보조금 요건을 맞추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고요. 현대차는 광물, 니켈 등 중국산 소재, 부품 조건, 미국 생산 요건을 갖춘 이 세 개 차종의 현지 생산분이 오는 2분기 이후에 판매될 것으로 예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회사에서 밝힌 대로 2분기부터 목록에 추가가 된다면 그럼 결국에 현지에서 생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만약에 2분기가 됐는데도 이 새 차종이 목록에 추가되지 않는다라면 다른 원인들이 있을 겁니다. 미국 IRS에서 규정하고 있는 보조금을 받기 위한 체크리스트입니다. 가장 첫 번째 칸은 자동차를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 소득 요건에 따라서 될 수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기준이고요. 나머지는 차종이나 특정한 요건들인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셈블리, 바로 조립을 북미에서 하냐인 겁니다. 요게 충족되는 시점이 2분기부터 충족이 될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가 핵심 광물 및 배터리 구성품에 대한 적격 여부 조사입니다. 이 내용들이 뒤에 더 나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적격 여부를 조사하는 것이 니켈, 망간, 코발트, 그리고 리튬. 여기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흑연입니다. 흑연이 가장 까다롭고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고 특히나 우리나라에 있는 현대차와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당장 현실적으로 중국산 흑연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간을 더 달라라고 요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임시적으로나마 유예를 해놓은 상황이지만 추후에는 결국 중국산 흑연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지 못한다면 결국에 보조금을 또 못 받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공식 서류를 조금 요약을 해봤는데 큰 섹션으로 나눠보면 중요한 미네랄, 그리고 두 번째가 배터리 구성 요소입니다. 먼저 조금 그나마 느슨하다라고 할 수 있는 배터리 구성 요소에 대한 조건들을 보면 증분적 가치 접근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이게 쉽게 표현하면 광물을 만약에 중국산을 가져와다 쓴다라고 해도 그걸 가공해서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부가가치를 얼마나 만들어낼 수가 있냐라는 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중국산 광물이나 부품을 30억 원 정도 가져왔으면 이걸 가지고 한 60억 원 정도로 뻥튀기해서 팔거나 70억 원을 뻥튀기해서 팔면 그만큼 부가가치가 30억, 40억 나는 거지 않습니까? 이 금액 자체가 북미에서 더 높은 가치의 구성 요소를 창출해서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 이런 것들을 장려하는 조건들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조 또는 조립이 북미에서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그냥 북미산으로 간주를 합니다. 특히나 이게 지금은 엄청 큰 관건은 아닌데 폐배터리가 나오고 나서 그걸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아무리 중국산 배터리를 써도 북미에서 재활용하거나 조립하고 제조를 하게 된다면 북미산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속된 말로 원산지가 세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배터리 구성 요소에 대한 요구사항들은 충족하기가 상대적으로 수월합니다. 근데 이 중요한 미네랄 요구사항에 있어서 2027년 1월 1일 이전에 보고된 차량에 대해서는 일시적인 50% 부가가치 테스트가 허용됩니다. 그러니까 중국산 광물을 쓴다라 그래서 이걸 썩고 가공하고 만들다 보면 현실적으로 이게 원산지가 어디인지 추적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미국 측에서도 이거를 조사하기 위함이 매우 까다로울 겁니다. 실제로 이러한 부분들이 이 요건들에 대한 허점이라고 비판을 받기도 하는데, 지금 요구하고 있는 거는 미국 또는 FTA가 체결된 국가에서 50% 이상의 부가가치를 만들게 된다면 적격 광물로 그리고 적격 미네랄 요구사항에 포함되는 걸로 간주를 하는데, 이게 2027년도까지만 일시적으로 이러한 유예사항을 준 거고 27년도 1월 1일부터는 보다 더 엄격한 조건들이 붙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함되는 게 흑연, 리튬, 코발트, 니켈, 망간과 같은 특정 광물인데 특히나 여기서 중요한 게 흑연과 리튬, 니켈입니다. 근데 니켈은 인도네시아 또는 호주, 기타 국가들에서 조달해오면 됩니다. 네, 흑연이 가장 까다롭고요. 리튬 또한 지금 그렇긴 한데 리튬은 사실 안정적인 공급처는 아니지만 북미에서 충분히 조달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흑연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일시적인 50% 부가가치 테스트 기간이기 때문에 이 또한 어느 정도 충족했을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근데 미국 측에서도 이러한 조건들을 공개를 하고 공시를 해놨지만 이게 명쾌하고 깔끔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적격 차량인가 적격 배터리 그리고 적격 부품을 사용했는가를 측정을 할 때 소비자는 구매를 할 때 이 전기차가 정말 보조금에 포함될 수 있는 것인가 아닌가를 전적으로 자동차 제조사가 공개하는 자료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주요 광물들은 포함시키면 안 돼요. 근데 철과 인 같은 경우의 사용은 제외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요약해보면 중국산 철이나 인 혹은 강판들을 사용해서 보조금을 못 받게 된 것도 아닌 걸로 추정이 되고 흑연 또한 지금 유예기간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 문제가 그나마 될 수 있다라면 뭐 리튬, 코발트, 니켈, 망간 이 해당 광물에 대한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제외되었다라고 추정할 수 있지만 회사 측에서 2분기부터 보조금 명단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밝힌 것을 보니까 이 또한 큰 변수는 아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배터리의 구성 요소 요구사항 또한 조립이 북미에서 이루어진다면 큰 문제가 없는 것이고 아무래도 새 차종이 보조금 명단에서 제외된 것은 조립의 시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2024년도 10월부터 본격적으로 아이오닉5와 9이 북미에서 생산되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물량들이 시장에 나가서 판매되기까지는 2분기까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이번에 명단에서 제외된 사유를 봤을 때는 북미에서 조립되고 생산되고 판매된 시점이 아직은 아니기 때문인 걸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판매가 시작된다면 2분기 때, 빠르면 2분기 때 해당 새 차종에 대해서는 보조금 명단에 다시금 합류할 수 있는 것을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EV9 같은 경우는 이번에 포함이 되었는데 얘는 작년 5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미국 조지아에서 생산되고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EV6와 9은 포함되었고 이들이 빠진 이유를 그냥 양쪽을 비교해 봤을 때 유일한 차이점은 현재 북미에서 생산되고 있지만 아직 판매가 된 것은 얘네고 나머지 세 차종에 대해서는 북미에서 판매한, 생산은 했지만 판매한 물량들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해당 물량들이 반영되는 2분기 때부터는 보조금 명단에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